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완기의 도시골프. 오늘은 스크린을 한번 쳐보긴 할 텐데요. 오늘은 제가 절대적인 고수를 한번 모셨습니다. 우리 개그맨 정명훈 씨 모십니다. 박수를 맞아주시죠. 와우, 드디어 고수의 등장. 고수의 등장. <laughs> 아, 예.
네.
오늘 이 룰 자체가 우리 개그맨들이 보면 어디 가서 이게 재밌게 쳐야 된다는 어떤 그런 강박관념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 좀 약간 그 제가 조용히 쳐본 적도 있어요.
음, 음.
조용히 쳐본 적도 있는데 무슨 개그맨이 말도 안 하냐.
아, 맞아.
아, 그런 사람 있고 또 말 많이 하면 왜 이렇게 말이 많냐, 골프나 쳐라 이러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냥 말을 적당히 하기로 했습니다.
있죠, 있죠. 예.
이제 딱.
예. 오늘은 웃음기 빼고, 개그맨이지만 웃음기 빼고 끝까지 라는 어떤 슬로건이 있습니다. 웃음기 빼고 끝까지.
네. 아, 안 웃,
절대 안 웃기셔도 됩니다. 진지하게. 아, 이 정도다. 본인이 이 정도다.
웃기는 웃겠습니다.
예.
오비 났을 때 다른 사람. 네.
어, 일단은 우리 명훈 이게 클럽 공개를 한번 해주시죠. 본인의 클럽이 뭐 어떤 건지.
네. 아, 일단 드라이버 먼저.
예.
드라이버도 이제 요번 신제품이죠. 티에스아이. 티에스아이 타이, 타이틀리스트 티에스아이.
아. 와.
네, 이렇게 스펙은 이제 예, 텐세이 육십오 그램 에스.
스펙은 텐세이 육십오 그램. 오, 약간, 약간 무거운 거 쓰네요, 그래도.
예, 그냥
그 수-, 육십, 무거운 거 쓰는 이유는 뭐예요?
그냥 이렇게 껴서 줬던데요.
아, 그, 아, 스톡.
스톡입니다, 스톡.
오케이.
예, 그냥 에스 달라니까 요거 줬어요.
어, 육십오 에스.
그냥. 네.
와. 그다음 우드도, 와.
그리고 우드는 이제 제스타임인데, 네, 제스타임인데 이, 이건 에스알로 씁니다.
제스타임. 샤프트는 투에이디.
좀, 예, 좀 낭창되게 쓰는 걸 좋아해가지고 제가.
약간 좀,
네.
어, 그런 스타일이고.
그리고 이제 아이언 같은 경우는 이제 로마로, 로마로로 이제 풀 세트인데 이제 네, 알 씁니다.
로마, 로마로 풀세트. 엔에스 프로
알.
알.
좀 약간 휘는 느낌 좋아해가지고.
약간, 어, 약간 좀 약간 유들유들하는 거 좋아하네요. 유들유들한 거.
네, 네, 약간 좀 약간 텐션 있게 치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요거, 아, 요거 주, 이 주목할 게 이제 사십팔 도.
어, 웨지. 웨지.
별, 별 다섯 개죠?
어. 이 별 다섯 개의 의미는 뭐죠?
몰라요. 그냥 삼만 오천 원 주고 쿠팡에서 삼만 오천 원 주고 샀는데 아, 이거 버릴까 생각 중이에요.
삼만 오천 원?
네.
삼만 오천 원 주고 약간 명기 같은 느낌이 드는데?
네, 근데 딱 실제 쳐보면
음.
쇠.
아, 포지드인가?
약간 뭐 기술 없, 그냥 기술 없이 그냥 모양만 따라 만든 느낌?
포지드?
네, 삼, 삼만 오천 원.
아, 주조네, 주조.
이거 언젠가 이거 빠지지 않을까 싶어요.
어, 포지드인데?
이게 뭐예요?
이 포지드라는 게 단조거든, 단조.
아, 단조.
두드려서 만든 거.
어?
어?
그래요?
그럼 이걸 삼만 오천 원 주고 샀다고요?
응, 쿠팡에 삼만, 가짜인가?
글쎄요. 예.
네, 이런 식으로.
퍼터. 네. 아, 드라이빙 아이언?
아, 아니, 드라이빙 아이언. 이건 저희가 이제 좀 약간 그 각자 무기가 하나씩 있잖아요.
네.
이건, 이건 저희 무기 중 하나죠.
아. 이게 그 G투어 선수들도 보면은 드라이빙 아이언을 아이언이나 이 번 아이언을 갖고 다니는 프로들이 많아요.
네.
왜냐하면 드라이버를 치셔가지고 터지는 경우를 줄이기 위해서 자기는 저걸 쓴다라는 그런 거의 프로네.
그렇죠. 저는 이거, 이거 스크린보다는 이제 필드에서 이제 주로 이제 무기로 쓰-, 쓰고 있습니다.
아, 필드에서.
티샷이나 이제 세컨용으로, 파파이브 세컨용.
예. 그렇습니다. 어우, 백도 아주 뭐.
예, 백은 이제 그 타 채널에 나가서 이제 그 상대방을 이겨서 받은 어디 제품이?
예. 어허. 어, 핑크색, 핑크색 좋아하나 봐요?
네, 핑크색 좋아합니다.
아, 뭐, 여...
핑크색은 이거 강남역에서 제가 직접 네, 오바로크 처음. 네. 이거 얼마지?
아, 아니, 안 웃겨도 된다고.
아, 아니 근데 웃기려고 한 게 아니라 진짜로 강남역에서 오바로크.
아, 안 웃겨도 돼요. 안 웃겨도 돼요. 어, 강남역에서.
네. 아, 그리고 이, 이 퍼터가 대박이에요.
야, 퍼터.
퍼터.
아, 스카티 카메론.
스카티 카메론인데, 아, 서클 T입니다. 서클 T.
어, 아, 이거 얼마지, 이거?
서클 T에 여기 에스에스에스.
이거 얼마 주고 샀어? S S S S S
네, 여기 또 T가 있죠. T.
T, 어,
T, T.
어,
예, 이거 뭐 스카티 카메론 아시는 저는 잘 몰랐어요. 근데, 근데 저는 이거 선물로 받았거든요.
예. 와, 진짜로?
아는 형이 선물로 줬는데 이제 아, 그래 아무래도 이제 선물로 받, 받았고 이게 좋은 거라고 해서 이제 그래도 이제 검색을 안 해볼 순 없잖아요.
아, 이거 좋은 건데?
검색해봤습니다. 한, 음, 삼백구십만 원 정도.
진짜?
응. 진짜
와. 자, 여러분은 지금 삼백구십만 셋업 한번 보실까요? 어,
서클 T square back.
예, 삼십구만 원 같지, 그냥.
그렇죠.
<laughs>
그, 그렇다고 하도 이 세계, 이 스카티 카메론의 세계를 모르겠어요. 근데 막 이런 걸 되게 중요시하고 뭐 에스에스에스 뭐,
그러니까 여기 아까 왜냐면 이게 뭐 그런 거 있잖아. 리미티드 그런 거, 한정판.
예.
그러니까 몇 개 없는 이런 거.
그래서 제가 잘 안 하는 짓인데 여기 필름 보일 거예요. 필름.
음, 음, 음.
필름을 씌웠어요.
아, 혹시나 또 아꼈을까 봐.
아껴서 써야 된다고. 그리고 이거 받을 때 그냥 받은 게 아니라 저거 증서도 받았어요. 증서.
어, 그럼 진짠데?
예, 진짜.
뭐, 증서도 뭐 위조하니까.
그 이게 막, 예.
네, 어.
그냥 우측 보고 쳤는데 똑바로 가더라고요. 무조건 똑바로 가는.
아, 진짜로?
예.
어, 어쨌거나 뭐.
아, 이 그립이 떼탔네 이거. 아, 비싸네.
안 웃겨도 돼, 안 웃겨도 돼, 안 웃겨도 돼, 안 웃겨도 돼, 안 웃겨도 돼.
아, 그렇습니다.
안 해도 됩니다. 자, 오늘 웃음기 빼고 끝까지 정명훈 우리 프로님과, 프로님이라고 그러죠.
네.
우리 개그맨 정명훈이라는 말도 쓰면 그래요. 예.
아, 이 지투어는 제가 이제 프로 라이센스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어, 그럼 프로님이네요.
네. 네.
그럼 지금 정식, 좀 약간 보통 야로라 그러지 않습니까?
스크린에서.
야로.
네.
야로 없이 오늘은 지투 룰대로 멀리건 계속 주면서 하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오해를 없애기 위해서, 없애기 위해서, 예, 룰대로 끝까지, 그다음에 웃음기 빼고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요즘은 그러면 큰일 나요. 네. 네. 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친환경 식물 세척 영양제 특허받은 그리니 최고예요. 자, 우리 정명훈 이제 핸디가 딱 여섯 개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
아, 지투 앤디가 오만 이천 등이시구나.
예. 예, 오마이 미안합니다.
아닙니다.
예, 이거는 뭐 알짤 없죠.
이, 이거, 이거 맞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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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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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새로 나온 거네 이제.
환경을 설정해 주세요.
지투어 챔피언 챔피언입니다.
챔피언.
잠깐 잠깐 잠깐.
아. 아, 감사합니다.
오늘도 골프존에서 즐거운 라운드 하세요.
자, 첫 번째 홀이 골드레이크 파파이브, 아 파포군요. 삼백칠십일 미터 파포. 아, 바람이 지금 그게 지금 오비 아니야? <laughs> 볼!
아, 아니, 안 죽어요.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는다고?
당연히 안 죽어. 당연히 안 죽었네.
<laughs> 잠깐만. 아, 웃음기 빼고 첫 홀부터 그런 게 있어?
어, good shot.
좀 백스핀이 너무 많이 걸렸어.
응.
정명훈이가 웃음기가 싹 빠졌어요. 오비 하나 까더니.
아, 일부러 빼려고.
<laughs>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요건 괜찮겠다.
이거를 뭐 보기나 더블로 한번 잘 막아보고. 어, 간다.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Good shot!
어, good shot.
Nice out이에요.
알았어.
자,
퍼터. 그 삼백구십만 원짜리 퍼터. <laughs> 삼백구십만 원짜리 퍼터.
어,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과연. 오, 역시. 오비버디 한 거지, 오비버디.
음.
그지, 오비버디. 대단한데?
홀컵 우측으로 세 컵 받습니다.
저는 약간 퍼터 오픈 스탠스입니다.
오. 아이고, 아깝다.
이것도
각자의 노하우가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치실 홀은 백오십사 미터 거리의 파쓰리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저는 송, 저기 성장, 인규한테 작살나고 왔거든요, 필드에서.
<laughs> 그래요?
청라 괴롭혔습니다. 막 투온도 치고 막 애가 와.
아, 아, 인규?
인규가 물 올라가지고 와.
어이구, 샷.
아, 요건 약간 밀렸네. 바람을 안 받네. 아,
아이고.
뭐가 예술이야. 아까 짧죠? 근데 나보다, 나보다 잘 붙였네요.
짧았어, 짧았어.
으로 한 클럽 반 받습니다.
아,
이어하기는 쭉 치셔야 하는 거 아시죠? 홀컵 왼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이런 데서 조금 차이가 조금.
예.
엠씨원님 퍼팅할 차례.
<laughs> 아, 웃음기 빼고.
저는 오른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아, 뭐지?
엠씨원님 퍼팅할 차례. 홀컵 좌측 끝부분 봤어요.
어이구, <laughs> 많이.
이 더블을 했어. 어.
아, 퍼터를 좀 어려워하시는구나.
퍼터 좀 어렵습니다.
저는 왼쪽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어, 어, 이것도 세죠? 이것도 세죠?
네, 아이고.
하지만
오르막이 좀 세게 치고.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나이스 파.
음.
아, 제가 지금 퍼터에서 지금 이상한 짓거리를 하는 바람에 예, 두 홀 만에 바로 졌네요, 다시.
네, 아, 오랜만에 왔습니다. 이 스크린 퍼퍼팅은.
예, 오비 하나 그냥 저한테 그냥 주고 시작했는데. 아, good shot! 볼 스피드가 육십육 점 육.
네.
샷하세요.
어이, 나이스.
근데 백스핀이 많아가지고.
백스핀 진짜 좋네.
어, 어휴. 자, 백사십칠 미터 세컨. 약간 두껍게 맞았죠?
네.
약간 두껍게 맞아서 짧았지만 하지만 nice on.
어, nice approach.
아, 파 쓰리에서 뭐 이상한 짓만 안 했어도. 아, 오르막이 좀 있어요. 그런데 왼쪽으로 브레이크를 타고 가나요? 가나요? 짧죠? 짧죠? 아, 명훈이 키처럼 짧죠? 어, 아! 아, 살짝 안 들어가길 바랬는데. 한번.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명훈이 들어와! 명훈이 들어와!
받았어.
아, 티를 지금 방금 낮췄거든. 그 낮춘 만큼 안 맞았어. 드라이브 잘하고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 근데 나는 깎여서 거리가 덜 나.
우와,
자,
아, 삼천은 그냥 계속 이천대로 떨어져야 되는데. 아, good shot! 아이.
three on 가네.
음, good shot, good shot. 아유, 파파이브 먹어.
도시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약간 땡겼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무 상관없어.
정명훈 프로님 수행할 차례.
자, 정명훈 선수께서 드라이버가 전문용어로 쪼로라 그러죠.
네.
어, 쪼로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세컨로 리커버리를 잘해서 지금 세 번째 샷 백육십삼 미터 남겨놓고 있습니다. 뭐 무난하게 three on을 갈 것 같죠. 샷! 잘 들어갔어요. 어, nice on! 칠 미터 남깁니다.
엠씨와님 수행할 차례.
오케이, 그냥 잡았지.
아, 가볍게 떨어지긴 했다.
쓸데없이 스피닝 잘 떨어뜨려.
엠씨와님 퍼팅할 차례.
어? 똑바로?
왼쪽으로 공 하나 정도 갔어요.
이게 쟤네 공 하나.
예, 맞아, 맞아.
아, 공 하나가 진짜. 오케이, 오케이만 받자. 오케이. 십삼.
오, 나이스, 나이스.
야, 이 롱 펫.
어,
아, 이게 정명훈한테 인정받으면 여기저기 많이 불려다닐 것 같아, 내가. 아, 버디 and 버디로. 와, 본인의 무기.
이 필드에서는 참
예, 쫄쫄이 찍고 칠 때 그거 많이 들던데. 시작. 오십팔. 요걸로 그냥 한 이백씩 이렇게 딱딱 보내는구나.
예, 필, 필드 가면 이백씩, 이백이나 이백십.
어.
엠씨와님 수행할 차례.
그러니까 유틸리티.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너무 떠. 어.
어, 역시 잘.
이런 거 잘해, 그런 거.
아이고, 그래 다행히
그래서 그냥 막 가볍게 나갔어.
잘했네.
엠씨와님 수행.
반쪽으로 나서.
반쪽. 아.
나이스!
오, good shot. 어,
아. 어좀 데리고 다닐만 합니까?
어, 네, 아주 뭐. 아,
골프는 설레발은 과학이다. 나이스 컨트롤.
나이스 샷이에요.
와. 이게 바로 여러분들 정명훈입니다. 웃음기 싹 빼고 치면 이렇게 친다니까. 야.
홀컵 바로 보실게요.
어? 어.
나이스.
나이스.
아, 퍼퍼팅한 거, 퍼퍼팅 아쉬웠어.
네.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친환경 식물 세척 영양제 특허받은 그리니 최고예요.
이번 홀은 삼백십구 미터 거리의 파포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아, 이건 약간 깎였죠?
아,
네, 아무 상관없어.
준비되는 대로 샷하세요.
아,
아, 이거 깎였다.
Good shot!
그래도 페어웨이.
아, 나도 깎였어. 삼천.
아이고.
자, 두껍나요?
짧게 치려다가.
아, 그러니까 오르막, 그지? 오르막 퍼팅은 짧게 치는 건 맞긴 한데.
아, 요런 현상이 이렇게.
아, 요렇게 이렇게 컨트롤 하다 보면은 요런 현상이 딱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골프는 작은 실수가.
그렇죠. 어, 나이스, 나이스.
컨시드
요런 파로 넘어가야 돼.
어우, 다행이다. 그렇지, 요런 거. 진정한 어느덧 고수 리그가 돼버렸네요.
홀컵 좌측으로 한 클럽 반 받습니다. 오르막 보세요.
현재 육 번 홀, 현재 정명훈 선수의 스코어는 일 언더. 저는 이 분. 아, 이게 어렵죠. 어렵죠. 아, 오케이, 받아야 되는데.
딱 좋습니다.
뭐, 하지만 삼백구십만 원짜리 퍼터.
홀컵 우측 끝부분 봤어요.
아, 삼백구십만 원.
어, 많이 나가네.
돌아 들어가야 돼.
오반 만에.
자, 점점 승부가 재밌어지고 있습니다. 칠 번 홀 현재 이 분, 이 분. 둘.
이번에 치실 홀은 삼백오십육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아, 좋습니다. 아, 역시, 역시.
이번에 조금 백스핀 좀 덜 나왔다.
가볍게 스트레칭하신 후 준비되면 샷하세요.
자, 빼.
Good shot.
정명훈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칠 번 홀 파포 지금 세컨 백이십삼 미터 페어웨이고요. 우측에서 바람이 세게 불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측으로 드로우를 걸었어요. 걸렸죠. 드로우 걸렸죠. Nice, nice. 페어웨이, 페어웨이, 페어웨이. 아, 역시 빼어난 샷, 페어웨이. 이렇게 짧게 치려고 하다 보면 이런 경우가 이게 다 쳐도 되는데.
그, 그러니까요.
엔씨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좌측 끝부분 봤어요.
<laughs> 이거 뭐 이 거리는 뭐 그냥 뭐
이건 뭐 붙어야지.
붙여야지, 붙여야지.
거리만 맞추자, 거리. 아, 거리는
아, 거리는 딱 맞는 거.
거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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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만.
아,
아, 왜냐면 이거 계속 하다가 보면 쓰리 퍼터 나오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정명훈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으로 세 컵 받습니다.
세컨. 아, 조금 짧았죠? 조금 짧았어요. 아, 퍼터는 좋은 것 같은데. 홀인원 몇 번 해봤어? 스크린에서.
열 번인가?
열 번?
그렇게 돼 있는데?
어, 나 한 번밖에 못해. 아, 또 열렸어.
홀인원 열 번이네.
열 번?
이글 사백삼십사, 버디 만 천백팔십사.
어, 얼마나 친 거야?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살았어?
<laughs> 나 옛날부터 쳤었어. 아이고.
Good shot인데? Good shot, good shot.
마음에 안 들게 맞은? 아니, 결과는 뭐.
엔씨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하시는데. 아, 이게 짧게 치려고 하면 문제가 생기는 거야, 이렇게.
아, 조금.
엔씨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난 파쓰리가 제일 어려워.
저는 오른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반컵?
Ready.
Nice.
어우, 다행이다.
아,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명훈
Nice par. 다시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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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Nice 버디. 버디 만 몇 개라 그랬지?
버디만 만 천백팔십삼.
만 천. 정명훈님께서 버디 하나를 추가하셨습니다.
드로우가 걸리면 좋은데.
아, 오늘 전체적으로 좀 약간 깎여요.
어,
하지만, 하지만 백스핀이 너무 높아.
되겠네.
사이드 스핀이 이번에 많아. 사이드 스핀이 천이 넘어.
엠씨와님 수행할 차례.
다시 높이는 걸로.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오, good shot.
이것도 백스핀 삼천사백.
삼천육백 정도 오는. 삼천사백. 어, 딱 맞네.
오우.
정명훈 수행할 차례.
오늘 백스핀과 사이드 스핀의 대결이네요. <laughs> 아하.
자, 때는.
아, 나 빼, 나 빼. 갈 거 다 가. 갈 거 다 가. 갈 거 다 가. 갈 거 다 가. 나 빼. 원래 프로 선수들은 파파이브가 약간 서비스 홀이라고 막 그렇게 얘기하잖아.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나는 한 번도 서비스라고 생각해본 적이 없어.
근데 우리는 화이트 티 가면은 이제 응.
그지, 화이트 프론트에서 치면
백티는
약간 좀 힘들지. 왜 이렇게 많이 안 나? 이게 아이언처럼 백스핀이 삼천칠백.
수행할 차례입니다.
Good shot. Nice. 아, 좀 짧았죠? 나 빼. 나이스 온. 축구 애들은 오 미터 안에 골프 치면 실수라 그러더라고.
차례입니다.
오 미터 안에 골프 치면 실수.
그치 그치. 아, 좀 실수.
실수.
아니, 우리는 nice on.
우리, 우리는 십 미터.
아, 십 미터 실수.
어우, 셌어. 너무 과감했나요? 너무.
음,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나이스 파.
나이스 파예요.
나이스 파. 너무 너무 늘라는 거 티난다. <laughs>
그러니까 아,
아, 나는 계속 오르막일 줄 알았어. 그래서 쓸 줄 알았어, 공이. 중간에 가다가 끽 쓰는 거 있잖아요.
음,
홀컵 우측으로 반컵 받습니다.
나이스 버디! 아, 좋아. 야, 이렇게 지금 우리 정명훈 프로님이랑 했는데 전반을 마무리를 했어요.
네.
이 언더, 제가 이 분. 아, 역시.
아이고, 아닙니다.
오늘 평소보다 잘 되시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늘상 이 정도?
아, 아닙니다. 오랜만에 치는 거 치고는 뭐 괜찮습니다.
뭐 나쁘지 않지.
이 뭐 숏 게임이나 뭐 퍼팅 뭐 그런 감이 아직 뭐 이렇게 아예 사라지지 않았다.
뭐 이런 거. 어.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오늘 드라이버만 빼고는 아이언이랑 숏 게임이랑 퍼터가, 역시 퍼터는 삼백구십만 비싼, 비싼 걸 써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근데 퍼터가 너무 좋은데요, 근데.
네. 그렇죠. 네, 아니 퍼터 같은 경우 퍼터
이번 홀은 사백삼 미터
네.
괜찮게 하는 편입니다, 저도.
거리의
네,
네.
파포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지금 아, 최종 스코어 한 어느 정도 예상하십니까?
그냥 뭐 욕심 안 부리고 여기서 이제 이 언더 했으니까 한 사 언더, 오 언더 요 정도 이제 보고
어. 너 저는
그냥 이분은 <laughs> 그냥 저거 지키는 식으로 좀.
아, 지키는 거로?
네.
네. 후반전 바로
왜냐면 후반은 좀 어려워질 것 같으니까 좀.
알겠습니다. 후반 바로 돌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